자, 이십 번 가서 보죠. 십구 번과 같은 유형의 문제죠. 자, 분자가, 자, 요 부분이요. 요 부분. 자, 요 부분은 뭐에 대한 식이 될 거예요? x에 대한 식이 될 거예요. 왜요? x에 대한 식이 될 거라고 해서 밑에 아래 끝에 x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얘를 에프엑스다 이렇게 치환을 할게요. 즉, 에프엑스는 뭐가 되는 거예요? integral x에서부터 일까지 ft dt. 자, 좀 계산의 편리성을 위해서 아래 끝 위 끝을 좀 바꿀게요. 마이너스 integral 여기가 일이 되고 여기가 뭐가 되고 x가 되고 ft dt. 뭐 상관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아래 끝 위 끝을 바꾸는 대신에 마이너스. 자, 그러면은 자, 문제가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 분의 여기가 뭐가 될까요? 에프엑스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걸 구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 필수 행동이 있죠. 그렇죠? 자, 에프엑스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되었으니 두 가지 필수 행동. x에다 뭐 집어넣어 보는 거? 일 집어넣어 보는 거. 따라서 에프일이 되는 거죠. 에프일이 되면 윗끝 아래끝이 같아지니까 영이 되죠. 따라서 에프일이 영이니까 여기다 갖다가 에프일 써도 상관이 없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럼 결국 이것은 뭘 구하라는 얘기? 에프 일을 구하라는 얘기죠. 그럼 두 번째 필수 행동을 하죠. 뭐요? 미분. 양변 미분하세요. 에프 엑스. 자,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숑 대입해서 에프엑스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에프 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마이너스 에프원을 구하라는 얘기랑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하고 에프원, 일 집어넣어 보세요. 저 위에 있는 에프엑스 있잖아요. 여기에, 그죠? 그럼 x에다 일을 대입을 하면 사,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자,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삼하고 이들은 지워지고 계산의 결과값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